You buy imitation.
Very expensive. 너무 비싸.
No, not there. The Breitling
Breitling is 200,000.
peso. Very expensive. Original.
Original.
That, yeah, imitation.
Imitation. Very expensive.
Because high quality.
High quality.
Yes. It depends on the price.
여러분, 여기가 바로 그린힐스. 그린힐스 뭐 하는 곳이야?
그린힐스가 제가 알기로는 여기 짝퉁의
레플리카. 이미테이션.
레플리카의 천국이라고 알고 있어요. 흥정의 전략이 있어요.
뭔데?
예? 무조건 부르는 값에 반값을 부르는 거죠.
아, 샤프치노 싸대기 맞는 거 아니야? <laughs> 싸대기 한 대 맞는 거 아니야?
예?
나도 그냥 보따리 시장 느낌인 줄 알았는데, 오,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
쇼핑몰이야.
왠지 느낌이 이제 저쪽이 신발 파는데. 우와, 그린힐스. 여러분, 이게 다 이미테이션이에요. 레플리카. 쩌네요. 우와. 나 저 하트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무슨 아트요? 꼼데?
꼼데.
꼼데랑 캔버스 콜라보예요? 뭐예요?
꼼데에서 저거 아마 정품으로 나오지 않나? 안 나와?
발렌시아가.
우와, 여기 엄청 많네, 신발. 오. 여러분, 없는 게 없. 트랙도 있어. 400, 트랙 있어, 트랙. 트랙. 아, 오케이. 신발 매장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있다. 근데 가격대가 보통 2,000페소에서 한 2,500페소. 비싼 건 3,000페소가 넘어가요. 근데 여기 진짜 짝퉁도 엄청 많고. 역시 짝퉁하면 또 시계가 또 빠질 수 없지. 아, 근데 여기 좀 내가 느끼기에는 너무 저퀄리티야. 그치? 오씨, 안으로 들어가니까 시계 매장 쩔게 있습니다. 와, 시계 bling bling하네.
롤렉스?
Nice quality. Very good quality.
Nice quality.
Yes. The wallet.
만져봐.
The quality.
16500.
No, 6,500.
65.
1,500.
그러면 한국 돈 한 15만원 돈인데.
Good quality. We have
우선 move 자체가 오토매틱이 아니야. 쿼츠야.
쿼츠야, 쿼츠. 아니, 무게감이.
나 같으면 이거 G쇼크 살 것 같아. High quality.
yeah.
아이고.
Super high.
Not super high, but middle, middle.
Where is super high?
Middle and go inside.
Rolex? AR factory. You know?
Yes, AR.
이게 짝퉁 중에서도 형이 리서치를 또 해봤지. 짝퉁 중에서 그 공장이 있더라고.
AR 팩토리?
Where is AR factory Rolex? Only one?
That one.
Datejust?
Yeah.
이건 Datejust 모델이네.
The only one because we already sold Hublot.
How much is it?
35,000 peso.
35?
Very expensive, yes.
35,000. What is the factory name?
I don't know.
New?
<laughs> I don't know.
You don't know?
<laughs>
와, 여러분들.
데이토나.
No.
I don't know. We don't have the
Submariner, 이거 다 서브마리너고,
서브마리.
Submariner.
서브마리너. 흑콤. How much is it?
That one only 18,000 peso.
18?
Yeah.
18?
와, 근데
18,000 페소?
But there's a discount.
시계 이쁘긴 하네.
Very expensive.
Imitation.
너무 비싸.
No, there. The Breitling
Breitling is 200,000.
peso. Very expensive. Original.
오리지널.
That, yeah, imitation because high quality.
Imitation. Very expensive. High quality.
Yes. It depends. The price is depends on the quality.
얼마예요, 이거?
18,000 페소 한 40만원 돈 하는 거지.
This one 18, but there's a discount.
40만원.
아, not good quality. <laughs> Quality is not good.
The quality. When
How much?
this one only 5,000.
5,000? 한국 돈 한 14만원 정도 하는 건데. Datejust how much is it?
Yeah, the Datejust is 35,000 or 1,000.
35?
Yeah.
35,000 페소? 그래서 이거 오토매틱이라서 지금 와인더에 돌아가는 거 봐요, 이거. 70, 80만원 돈인데.
80만원.
한국에서 짝퉁 사면 50만원 이상. 오케이, will come soon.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시계 매장들 어마어마하죠?
우와.
우와. 여러분, 벽시계, 롤렉스 벽시계입니다.
이런 거 인테리어용으로 괜찮지 않아요?
인테리어로 어디다 놓으려고? 어디다 놓으려고?
그냥 거실이랑 집에 뭐 기념품 같은 거.
거품 끼는 소리 또 넌 인생이 거품이다, 야.
와, 이거 봐, 이거.
아, 이미 봤지.
이쁘다.
롤렉스. 제가 알기로는 여기 그린힐 이쪽 시장 자체가 원래 진주를 되게 값싸게 살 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대부분 가품들이 많다고 들긴 들었는데. 팔찌 사기?
네? 팔찌도 이쁜 거 많다.
구경해, 흥정해. 아니 진짜 근데 이 골목골목에 이 귀금속 파는 곳들이 엄청 많네, 생각보다.
싸다고 많이.
이제 제가 알기로 저 위쪽으로 올라가야 핸드폰 매장이 있어요. 저희는 젠더를 사러 왔기 때문에
쭉 담아요.
정말 테크노마트, 한국에 있는 테크노마트 못지않게 이렇게 봐. 핸드폰 매장 진짜 많아요.
시리 카메라.
와, 핸드폰 매장이 한 100개는 있는 것 같아. 100개는. 그래서 다들 그린힐스 가서 핸드폰 사고 뭐 게임기 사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딱 그 테크노마트야, 그치? 전자제품 약간 종합으로 파는데 그런 느낌이야. 왜? 뭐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잘 못 알아듣겠어 내가.
아까 이거 카메라 팔 거냐고 물어보더라고.
아, 팔 거냐고? <laughs>
Selling camera?
신발 보통 가격대가 한 2,000페소, 그치? 비싼 거는 한 3,000페소 좀 넘어갔고 시계는 천차만별이었어. 어떻게 짝퉁이 조예 깊은 차푸치노 선생님.
제 돈 주고는 안 사죠.
아, 짝퉁을? 아, 정품을? 짝퉁은 네가 사잖아. 당황했다. 당황각.
짝퉁 안 사죠.
당황각. 자, 마크만 클로즈업 해주면 바로 티나죠. <laughs> Hi. 필리핀 사람들 워낙 인상들이 좋고 되게 친절하게 잘 웃어줘가지고 쇼핑하러 다닐 때마다 환하게 다들 웃어주니까 기분이 좋아. That's life. Hi. 엄청 친절해 다들. 근데 신발은 싼 것 같아. Quality도 물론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20만 원 안팎이면 다 사죠.
그치? 한국에서 약간 고quality가 그러니까 가격대가 한국에 비해서는 싸는데 그렇게 quality 좋은 제품인지는 모르겠고, 내가 듣기로는 quality 더 안 좋은 제품들은 더 싸다고 그랬는데 못 찾겠어.
고quality 뭐 20만 원 안팎이면.
못 찾겠고, 뭐 신발은 보통 한 2,000페소, 한국 돈으로 5만원 위안 안팎, 5만원 안팎에 파는 것 같고, 우리 그 집에서 일해주시는 분이 분명히 구찌티 이런 거 200페소면 산다고 그랬거든?
200페소.
근데 방금 갔다 온 데는 가격이 1200페소, 1500페소, 1200페소 막 그래가지고 이것도 아마 모르고 가면 눈탱이 졸라 맞는 거야. 아, flex.
Black.
싼 맛에 flex.
싼맛에 black. 한국 들어갈 때는 다 버리고 가는 거죠.
뭘 버리고 가. 어?
한국에서 짝퉁을 입을 수가 있어.
<laughs> 야, 너 그러면 양심이 안 찔리냐?
에?
카푸치노, 차푸치노 양심이 안 찔리냐고.
카푸치노니까.
거품 끼는 소리만 해 맨날. 여러분, 조만간 제가 차푸치노의 실체를 낱낱이 밝히는 시간을 한번 갖겠습니다.
거품을 좀 써줘. 무슨 소리세요?
<laughs> 자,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또 오늘 다른 친구에게 초대를 받아가지고 초대받기 전에 잠깐 가는 길에 그린힐스 들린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또 영상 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